강지현의 코인 정보방 무료로 입장하실 분들은 하단 링크를 통해 참여 가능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뉴스 강지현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시바이누 코인 종목인데요. 전일 CPI 발표에서 예상치보다 상회하는 수치가 나와줌에 따라 미 증시는 하락으로 마감했습니다. 그에 따라 우리 암호화폐 시장에도 하방 압력을 크게 받아준 모습인데요. 지금 현재 시간으로는 다시 반등력을 만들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날짜 시바이누 코인도 하방 압력을 받아줬던 부분에서 재차 다시 끌어올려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최근 나와준 기사를 통해서 시바이누가 10% 랠리를 보여줄 것이다 라는 기사가 나와줬습니다. 강세 모멘텀이 포착이 된 건데요. 내용을 보시면 시바이누는 주요 저항선 역할을 하기도 한 하향 추세선 여기를 돌파하며 지금 현재 랠리를 시작했다라고 합니다. 지난 17일부터 하방 압력을 받아줬고 지금 추세선을 돌파해 이 라인을 지금 돌파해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지금 현재 0.000092달러가 우리나라 기준으로는 0.01257 라인입니다. 해당 여기를 지금 돌파시켜줬다라는 겁니다. 만약 여기에서 매도 압박이 생기면서 하락 흐름을 만들어내 준다면 0.00872달러까지도 하방 압력을 받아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오늘 날짜로도 보시면요. 지금 하방 압력 받았던 부분에서 아래꼬리 남기면서 끌어올려줬죠. 지금 현재 7일선을 받쳐주려는 움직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단기 이평선이 이 7일선이 241선을 이미 뚫어줬고 지금 최근에 14일선을 뚫어주면서 이제 60일선까지 뚫어주려는 움직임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다라는 건 이 모든 이평선들이 정배열로 나타났을 때는 상승할 때 나타나는 전형적인 특징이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랠리를 보여줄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현재 이 61선 돌파가 가장 중요한 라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만약 여기를 뚫어준다라고 하면 단기적으로 어디까지 올라가 줄 수 있냐면 지금 여기 이전의 저항 라인인 0.0140 라인까지는 상승 랠리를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거죠. 단번에 여기까지 끌어올려줄 수 있는 저력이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라인 단가에서 그냥 들어가지 마시고요. 지금 현재 실시간 분봉 차트를 통해서 어느 라인에 지지를 만들어주고 있는지 해당 라인을 이탈하는 신호가 나타나면 그때가 우리에겐 절호의 매수 기회로 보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 지지를 만들어줬던 라인이 어디냐면요. 해당 여기 구간이었습니다. 해당 여기를 지지를 만들어주면서 이탈했던 신호들, 여기가 우리에겐 절호의 매수 기회였다라는 거죠. 지금 현재 해당 여기 지지선을 새롭게 만들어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 라인을 확인하고 이탈하는 신호가 나타나면 그때 절호의 매수 기회 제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의 전화번호 010-6531-7908번으로 숫자 0번 보내주시거나 문자 보내기 힘드신 분들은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을 통해서 시바이누 코인 실시간 대응 자료를 즉시 바로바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최근 기사를 통해서 또 한번 시바이누가 상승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시바리움 네트워크 활동이 급증했다라고 합니다. 이에 따라 시바이누 상승 모멘텀에도 기대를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시바리움이 지금 transaction에 참여한 활성 계정 수가 전일 대비 50%나 급등을 했다라고 합니다. 네트워크 1일 transaction도 204만 건이라는 견고한 수치를 기록하면서 시바리움의 활기찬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이런 활동 급증이 시바리움 토큰 자체의 가격 변동과도 일치를 한다라고 했습니다. 이러한 활동 증가로 인해서 시바리움 토큰의 가격이 올라간다라면 시바이누 기반에서 움직여주고 있기 때문에 시바이누 코인 또한 상승 흐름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죠. 지난 시간 솔라나도 이렇게 상승력을 가져갔던 이유는 바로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 봉크가 엄청난 급등세를 보여주면서 솔라나의 transaction 역시 증가를 했다라는 거죠. 그에 따라서 우리 시바이누 코인 또한 이 시바리움이 지금 긍정적인 움직임을 계속해서 가져가고 있습니다. 최근에 시바리움 transaction 수는 이틀간 210%나 증가했다라고 하죠. 이에 따라서 시바이누 코인이 이제 곧 반등세를 보여줄 것이다 라는 움직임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도 이 상승 추세로 움직임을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전에 상승 흐름을 보여줬던 이 고점까지 다시 상승 랠리를 보여줄 것이다 라는 거죠. 최근 암호화폐 분석가 밀키불 크립토는 알트코인의 시즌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난 2016년도 20년도에는 이 불신 단계 이후 alt 시즌이 만들어졌다라는 건데요. 지금 현재도 이 alt 시즌의 불신 단계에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 불신 단계가 지나고 나면 alt 시즌이 나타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지금 현재 이 불신 단계를 지나고 이제 곧 상승 랠리를 가져갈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시바이누 코인 지금 현재 상승 추세로 방향을 정한 부분이고 그에 따른 상승 랠리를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엘리엇 5파동의 이론에 따라 1파동, 2파, 3파, 4파 그리고 이 4파의 조정파를 거치고 이제 5파동의 상승 파동을 이끌어 갈 것이다 라는 움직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상방으로 정한 부분에서 안전한 저가의 매수가 잡고 진입하신다면 확실한 수익 만들어 가실 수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엘리엇 5파동이라는 건요, 지난 시간의 상승장 고점보다 더 높이 올라가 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의 저점 구간을 놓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타이밍 맞춰서 실시간으로 즉시 여러분들에게 바로바로 공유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상단의 전화번호 010-6531-7908번으로 숫자 0번 보내주시거나 문자 보내기 힘드신 분들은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을 통해서 시바이누 실시간 대응 자료를 즉시 바로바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2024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번 강세장에서 수익 가득한 한 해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